반갑습니다. 이성의 모든 정보를 다루는 마왕튜브입니다. 경제 순위를 이야기할 때 보통 GDP를 제일 먼저 고려합니다. 일본은 세계 GDP 순위 3위로 미국, 중국 다음입니다. 일본을 부를 때 가장 많이 사용하는 수식어도 선진국이죠. 하지만 그 속을 들여다보면 정말 이해할 수 없는 후진국 같은 면을 금방 찾아볼 수 있습니다. 그리고 최근에 이슈가 된 직장 여성의 안경 착용 금지와 하이힐 강요에 대한 비판 항의 시위로 일본이 시끌했습니다. 루스 베네딕트의 국화와 칼에서 소개된 수치심의 문화는 일본을 설명하는 가장 대표적인 말입니다. 일본은 죄보다 수치의 중요성에 무게를 둔다. 수치심의 문화란 예를 들어 경찰이 범인을 잡으면 먼저 범인의 가족과 직장에 연락하겠다고 협박하며 수치심을 일으키는 방법을 사용하는데, 그러면 범인 대부분이 자백하게 됩니다. 즉 자신의 죄가 주위에 알려지는 것에 모욕감을 느끼며 이를 치욕으로 느낀다는 것이죠. 자기가 지은 죄는 중요하지 않고 정작 남이 알게 될까봐 끝까지 숨기는 일본은 지금도 전쟁 범죄가 서양에 알려지는 것을 끝까지 막고 있죠. 그런데 최근 일본의 직장에서 여성들에게만 안경을 금지시키고 하이힐을 강요했던 규정들에 일본 여성들이 항의 시위를 하면서 일본 기업들의 성차별적인 사내 규정에 대한 논란이 전 세계에 알려졌고 일본 기업과 정부는 상당한 수치심을 느꼈을 것입니다. BBC, 로이터 통신은 일본 여성들의 시위를 적극 보도하면서 GDP 세계 3위 국가가 정말 시대에 뒤떨어진 규정을 유지한다고 밝혔고, 국제인권단체 휴먼 라이츠 워치의 도이 가나에 일본 지부장은 이런 규정은 시대착오적이며 여성차별이라고 광분했었죠. 또한 일본의 유명한 작가이자 배우인 이시카와 유미 씨는 트위터에 직장 내 여성의 하이힐 착용 강요에 대한 비판글을 올리며 여성 인권 개선 운동인 구투 서명 운동으로 번지기까지 했습니다. 물론 일본인 특성상 금방 사그라들겠지만요. 또한 일본은 선진국인데도 세계경제포럼에서 매년 발표하는 성격차 보고서에서 전 세계 149개국 중 110위에 오를 정도로 성차별 후진국입니다. 그리고 전 세계의 비난거리가 되고 있는 상황에서도 일본 후생노동상 네모토 다쿠미의 말을 들어보면 정말 황당합니다. 현 규정은 사회 통념에 비춰 업무상 필요하거나 그에 상당하는 범위 내라고 생각한다 라고 말하면서 오히려 논란에 기름을 부었습니다.
일본 노동조합 총연합회의 설문조사에서 20세에서 59세 사이 직장인 60% 이상이 강압적인 규정이 존재한다고 밝혔고, 유명인까지 가세했는데도 불구하고 현재까지 구투 운동에 서명한 여성은 2만 1000명 정도밖에 되지 않는다고 합니다. 일본은 시민혁명이 단 한 차례도 일어나지 않은 나라입니다. 그리고 유사 민주주의의 나라이며 지역에서 의원직이 세습되는 나라입니다. 그리고 서점에 혐한 서적 코너가 따로 있고 TV에 혐한 코너가 있는 나라입니다. 수시로 도심에서 혐한 시위가 열리는 나라이기도 하죠. 그리고 더 대박인 것은 백화점 직원들 생리기일에 생리 중이라는 배지를 달게 하는 나라이기도 합니다. 마지막으로 일본은 민주주의를 쟁취한 역사가 없는 나라입니다. 그런데 사실 우리나라도 90년대까지는 일본처럼 여자는 치마라고 하며 살았지만 2000년대인 지금은 성편견이 많이 없어졌으며 일본 수출 규제에서 봤듯이 경제적으로도 이제 한국은 일본이 함부로 할 수 없는 국가임을 확인할 수 있었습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구독과 알림, 좋아요는 사랑입니다.